순천은 동천을 정비했습니다. 어, 시민과 역대 지도자들께서 참으로 현명한 선택을 국가가 인정하는 정원이 되었고 바로 그것 때문에 에너지 공원, 그 추모공원의 태양광 발전될 예정입니다. 사실은 제가 서울로 안 보내고 도에다 지겠다 싶어서 제가 그냥 손해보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명창환 부시장께서 순천시의 현인데 꼭 성공하시길 바라고요. 다른 시군에도 널리 퍼졌으면 오는 전남이라고 하는 쉽지만은 않은, 그러나 포기할 수 중앙정부 방침이 중간에 조금 바뀌었어요. 원래는.
이곳은 칠백 년 역사의 순천 시민들의 삶과 이야기가 있는 주민과 공무원 그리고 전문가가 함께 거버넌스 체계를 구축. 한편으로는 여전히 원도심과 신도심 간의 어떤 균형 발전을 이루어 개선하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문제는 여전히 저희에게도 숙제입니다. 그래서 저희 자연의 씨줄과 문화의 날줄로 엮어가는 천가지로 정원도시, 이것이.